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귀여운 사진으로 시작하네요. 자, 오늘은 나만 몰랐나 하는 그런 컴퓨터 PC와 온라인 모바일 속에서 숨겨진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온라인인데요. 제가 PC는 지금 못해서 그림으로 그냥 간단하게 설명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고고! 우선은 환경 설정에 들어가 줍니다. 와이파이는 꺼야겠죠. 더보기에서 디바이스 정보에 들어갑니다. 누구나 환경 설정에 더보기는 있을 거예요. 그 중에서 디바이스 정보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있죠. 그럼 안드로이드 버전을 미친 듯이 눌러줍니다. 저는 4.2네요. 4.2는 젤리빈이고요. 5.2인가 그거는 롤리팝이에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딱 날리면 이렇게 시작되는데요. 이런 거를 캡처해도 될 것 같아요. 캡처할 거예요. 이렇게 끌어들여서 찰칵. 젤리빈이 나왔어요. 태양 젤리빈 가버려. 자, 이렇게 실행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게임을 실행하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이 아닐까 싶으면 근데 더 게임이 가까워요. 자, PC에 크롬이 있죠. 크롬. H, H, A, C, H, R, O, M인가 그거 있잖아요. 그거요. 그거를요 실행시켜 줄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거기에 PC가 있어서 못했는데요. 크롬에 일부러 연결 안 되게 해주세요. 근데 가끔 저도 그거지 크롬 들어갈 때 가끔씩 인터넷이 오류가 걸리거나 연결 안 될 때 그거 하면서 연결될 때까지 놀거든요. 그러거든요. 진짜 재밌어요. 솔직히. 이거 제가 한번 불러봅니다. 이거 공룡이 될 거예요. 거기에서 스페이스바, 엔터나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공룡이 움직여요. 그 중간중간에 장애물이 있을 건데 스페이스바에 좀 길쭉한 버튼 그 있죠. 그림으로 설명해드릴게요. 보기. 자, 제가 간단히 설명해줄게요.
자, 또 똥손 그림 나오십니다. 똥 그림 나옵니다. 자, 키보드가 있어요. 되게 다양한 버튼들이 있죠? 이건 뭐지? 자, 그 중에서 길쭉한 버튼 있죠? 이렇게 스페이스라고 안 써있으신데 길쭉한 버튼 그것도 그거예요. 길쭉한 버튼이 스페이스랍니다. 자, 그거를 누르면 점프가 돼요. 이거 혹시 천 넘으신 분 있어요? 전 넘었는데. 근데 이건 자랑합니다. 그 다음에는 생각이 안 나요. 그 다음에 생각이 안 나요. 제가 이거를 카스에서 찾았거든요. 카스에서 슝 왔습니다. 자, 출처는 무서운 이야기님입니다. 되게 무서운데 공포가 진짜 무서워요. 유머는 진짜 웃기고. 자, 그러면 그 스토리에 가보시도록 하죠. 슝 왔습니다. 자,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제가 말한 것도 있는데요. 이거요. <laughs> 인터넷 연결 기능이 꽤 꿀잼입니다. 벽돌깨기, 아, 구글 검색창에, 와, 이런 게 있으면 저도 한번 해봐야겠어요. Toggle English 클릭해서 죽일 수 있습니다. 구글 실전에 본보다 낫다. 번역했을 때의 답. 한국어는 가장 미개한 글이다. 아이, <laughs> 그래비티. 제가 말했죠, 이거. 봐봐요.